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 뉴로메카 1일차 경쟁 좀 말씀드릴게요. 지금 얘 경쟁자라고 하면은 JI테크가 있는데 상당히 상태가 안 좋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청약이 뉴로메카로 몰리고 있습니다. 청약 건수가 벌써 오늘 하루 만에 5만 건을 더 팔 거예요. JI테크가 한 6천 건 되니까 뭐 한 10배 가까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청약 증거금도 1240억 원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. JI테크가 한 50억 들어왔으니까 얘도 배수로 들어왔다고 볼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수요예측 결과가 굉장히 good이었죠. 경쟁률 1652, 이것도 좋았지만 의무보유 확약률도 7.61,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수치입니다. 다른 유튜버분들 방송 보니까 굉장히 호평하고 그런 분들도 계시던데 7.61이면 여러분 뭐 중간 이상이에요. 요즘에 3, 4% 이런 게 수두룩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같이 청약하는 JI테크가 너무 경쟁력이 약하기 때문에 얘 한 JI테크의 10배 수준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청약 건수 내일까지 한번 예측해 드릴게요. 한 25만 건 정도 들어올 것으로 예측하고요. 적으면 20만 건, 많으면 25만 건, 어쨌거나 저쨌거나 균등 수량은 여러분은 한 주나 0주 이 정도에 거의 대부분이 한 주 받으시겠고요. 좀 운 없으신 부분만 0주 받으시겠다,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, 총 청약 증거금 한 4조 원 정도로 계산했습니다. 그렇다면 비례 한 주당 한 2,100만 원이고 5, 4, 6입으로 돈을 절감해 가지고 한 주라도 더 받고 싶다, 비례 한 주 받고 싶다, 그러면 한 1,300만 원 정도 저는 예측하는데요. 뭐 이 정도 대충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와 함께하는 주식앤 재테크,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.